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케빈입니다.
와, 2024년에 저희가 첫 드라이버 영상을 이렇게 테일러메이드 QI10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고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테고 또 저희의 리뷰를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케빈님, 이 Qi10 테일러메이드가 원래 뭐 스텔스, 심 이러한 이름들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숫자 뭐 Qi10 이게 무슨 뜻일까요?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테일러메이드가 보통 이렇게 약자를 쓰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Qi10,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영어로는 Quest for Inertia 10K라는 얘기고요.
네. 무슨 말이죠? 전혀 모르겠는데.
그게 예, 그 관용성을 탐구하다, 뭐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오케이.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이 Quest for Inertia 10K가 6년 동안 했던 어떠한 관성 모멘트를 만이라는 수치에 올리기 위한 6년 동안의 도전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해요.
네네. 저희가 좀 조사해 본 결과로는 예전에 M4, SIM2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드라이버였고 뭐 스텔스도 나왔었고 그랬는데, 스텔스가 이제 그 스피드를 위주로 한 타겟이었다면 이제 QI10은 거기다가 관용성을 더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스피드에 관용성을 더한.
그렇죠.
그렇죠. 관용성만을 위한 게 아니고 스피드에 관용성을 더한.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뭐 스텔스, 스텔스2, 심 이 모든 라인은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해 왔던 부분들이라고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텔스에 나온 이 카본 페이스, 이것도 스피드를 위한 것들도 있었지만 관성 모멘트를 늘리기 위해서 무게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러한 것들이 하나하나씩 더해져서 됐다고.
네네네.
빨리 쳐보고 싶어요.
아, 네네네.
<laughs> 쳐보고 싶은데 예.
네, 일단 먼저 예, 그 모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세 가지로 나오는데, 이 Qi10 맥스, 그리고 두 번째는 Qi10 일반 스탠다드 모델이 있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Qi10 LS low spin 모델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맥스부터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실게요.
네, 지난 테일러메이드가 출시한 제품들을 보면 이 LS 모델, 그러니까 투어 선수들 모델 아니면 상급자들 모델과 나머지 두 개 스탠다드랑 뭐 HD라고 했었던 그 모델들이 하나는 조금 되게 다른데 두 개는 되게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텔스 2만 봐도 기본 모델과 스텔스 2 HD는 무게추만 바뀐 것 같은 느낌?
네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페이스 앵글이 조금 닫혀 있고 요런 그런 느낌인데 요번에는 세 개가 다 굉장히 다른 드라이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먼저 딱 쓰셨을 때 그 느낌은 어떠세요?
네. 느낌은 굉장히 커요.
모양이라든지? 아, 네네네.
굉장히 커요. 이게 460cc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460cc인데 딱 내려놨을 때는 저는 사실 어드레스 시에 드라이버가 딱 이렇게 나와 있으면 크기가 그렇게 크게 상관되지는 않거든요. 이 채는 동글동글 하면서 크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네. 어떤 분들은 좀 큰 드라이버가 좀 마음이 편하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좀 부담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은 좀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크라운이 지금까지는 뭐 매트 피니시, 첫 번째 스텔스에서는 광택이 있는 피니시가 있었지만 굉장히 고급져 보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테일러메이드 예전 R5 드라이버와 느낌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네.
이 카본이 저는 막 인위적으로 막 일부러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디자인은 좀 별론데, 얘는 이렇게 가까이 아니면 밖에 나가서 이렇게 빛에 비춰졌을 때만 카본이 좀 보이고, 그 외에는 굉장히 잘 보이지 않지만 반짝반짝한, 예, 그러한 드라이버의 모습입니다.
네. 네. 아, 네네네.
우선 한번 쳐볼게요. 오,
아, 살짝 당겨졌지만 뭐 컨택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 관성 모멘트라는 것들을 주요 키워드잖아요.
네네네.
네, MOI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정확히 무엇일까요?
네네네네. 그게 이제 뭐 수치로 이제 나타내기도 해요. 근데 뭐 Qi10도 10K를 얘기하고 뭐 이제 타 브랜드에서도 이제 10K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뭐 그냥 그거는 이제 관성에 대한 그런 지수일 뿐이고, 일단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관용성이라는 거는 클럽이 공에 맞는 그 순간에 얼마나 뒤틀림을 방지할 수 있느냐, 요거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 무게 배분에 따라서 뒤틀림을 방지를 해줌으로써 방향성과 비거리를 얼마나 확보를 해줄 수 있느냐 보여주는 그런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 관용성은 많이 뒤틀렸던 것 같아요, 저는.
아, 예.
예, 많이 뒤틀렸던 것 같은데.
<laughs> 이 관용성이 높다고 모든 걸 보장해 주진 않습니다.
오, 이번엔 또 오른쪽으로 가네요. 왼쪽으로 갔던 게 조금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 오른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네. Good shot.
오, 이번엔 잘 맞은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이 관성 모멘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핑에서도 이제 10K 맥스라는 드라이버가 나오고 만이라는 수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그리고 회사에서 말해주기로는 그 10K로 가기 위한 접근의 방법이 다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네네. 네네네.
테일러메이드는 어떻게 이 10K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테일러메이드는 기본적으로 카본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뭐 페이스도 카본을 사용하고, 근데 지금 보시면 크라운이 예전에는 이 프레임이 그 스틸 프레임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 프레임을 다 없애버리고 카본을 거의 다 덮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거의 이 테일러메이드에서 이야기하는 건 97% 덮었다고 얘기를 해요.
97%. 예.
그렇게 해서 크라운의 무게를 줄이고 그 무게를 솔 부분으로 더 보내고, 그리고 뒷프레임도 카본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거의 다 그냥 카본이네요.
예, 그냥 거의 다 카본으로 바꿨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 전체적인 이 크기를 조금 더 키우고 페이스에서 가장 먼 곳으로 무게 배분을 재배분했다.
네. 네. 그렇죠.
요렇게 해가지고 10K를 이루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은 게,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우선 맥스라는 부분에 있어서 맥스의 요 부분이 굉장히 뭐라 그러죠? 여기 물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여기 고일 정도로 <laughs> 네, 어느 정도의 연못이 생길 정도로, 좀 과장했나요?
네네네.
<laughs> 아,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정말 물이 고일 정도로 많이 파져 있어요. 요게 이제 네, 턱이 한번 있는데 이게 M2 두 번째 2세대 M2 기억하신가요?
네네네. 턱이 한번 있습니다. 예. 네네네, 맞습니다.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M2 드라이버인데 그 모양이 굉장히 비슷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게 물론 460cc이지만 뒤로 쭉 빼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30g의 무게추가 뒤에 있는데 30g의 무게추라도 이게 크라운의 이쪽에서의 30g 위치와 뒤에서의 30g의 영향이 굉장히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뒤틀림을 방지해준다 라는 것이 이제 테일러메이드의 접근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이번에는 굉장히 잘 맞은 것 같고요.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그래.
아, 좋아요.
이번에 타점을 한번 볼까요?
네.
이번에 제가 맞아요.
깔끔하게 맞은 샷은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 조금 위에 맞은 것 같거든요.
예. 네네네.
위에 맞았을 때의 모습이 어떤지. 그렇죠? 뭐 not bad. 오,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어우, 예. 예.
근데 네, 그래도 조금 위에 맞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핀의 양이 조금 다른지 조금 뭐 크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타점은 좋아요. 네.
그렇죠?
네, 300 차이, 200 한 60 정도 차이 난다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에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맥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사실은 보통 맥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관용성 모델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가장 적게 하고 하는 편인데 맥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회사에서 보기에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맥스를 쳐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관용성 모델, 무게추가 뒤로 배분이 되다 보면은 스핀 양이 저절로 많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알아왔고, 그런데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이 카본 페이스로 인해서 스핀도 많이 올라가지 않고, 그렇죠.
일반적으로. 네네네. 네네.
그리고 toe shot, heel shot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스핀 양이 굉장히 일관성이 있고, 그리고 관용성도 있다 라는 것이 이제 맥스의 부분인 것 같아요.
네네네.
한 번만 더 쳐보고 기본 모델이 또 좋다고 굉장히 들었어요.
네네네. 아, 네네.
케빈님은 개인적으로 기본 모델이 굉장히 좋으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 모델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맥스를 사용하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넬리 코다도.
넬리 코다를 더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예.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맥스를 프로 선수들이 쓴다고?
<laughs> 네네.
라는 부분들 좀 의아하실 수 있겠지만, 콜린 모리카와 선수가 요 모델을 사용한 이유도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스핀의 일관성이 가장 좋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아, 이번에 저의 고질병 샷이 나왔어요.
아, 로우 힐.
Low heel. 콜린 모리카와 굉장히 거리가 먼 low heel.
아, <laughs> 가장 안 좋은.
가장 안 좋은. 궁금해요. 우선은 페어웨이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난 것 같진 않거든요.
아, 봅시다. 2300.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저는 좀 신기한 게 가운데 맞은 것보다 힐에 맞았는데 볼 스피드가 오히려 올라갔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관용성인 게 뒤틀림이 적다 보니 볼 스피드가 많이 낮아지지 않고 스핀 컨트롤도 어느 정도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네. 2300이면 훌륭하죠.
네네네, 맞습니다.
Low heel shot에 2300이면.
네네. 그리고 사이드 스핀도 4도에서 9.3도면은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입니다.
그쵸?
그리고 저희가 페어웨이를 중심으로 기준으로 양옆으로 20야드라고 봤을 때 지금 두 개 다 페어웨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럼요.
네.
그리고 4야드밖에 차이 안 나요.
네네, 맞습니다.
와, miss shot과 good shot의 차이가 4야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 너무 좋아서 계속 치고 싶은데 중간 모델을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빨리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제 맥스와 이제 기본 모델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딱 봤었을 때 기본 모델이 딱 그냥 예뻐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스텔스 기본 모델보다도 좀 커졌나요?
그럼요. 예. 요번에 조금 바꾼 게 기본 모델도 스텔스보다 조금 더 얇게 만들고 뒤로 살짝 늘렸습니다. 근데 저희가 육안으로 보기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아, 그렇구나. 네, 저는 굉장히 조금 늘리더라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여기 힐 쪽에서 뒤로 빠지는 요 라인이 위로 올라가고 사선으로 올라가고 위에서 이렇게 덮는, 그래서 좀 요런 모양, 요렇게 해서 요런 모양이어가지고 상급자들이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상급자 드라이버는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눈에 띄게 보이네요.
네네. 네네. Qi10 맥스가 지난 버전의 스텔스 2 HD 버전과 좀 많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Qi10 맥스는 예전에 HD 모델은 하이 드로우 모델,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다면 Qi10 맥스는 그냥 뉴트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관용성이 많이 올라간 스탠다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관용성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10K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맥스 모델만 10K예요.
네네. 10K예요.
네, 맥스 모델만, 물론 스텔스보다는 이 스탠다드 모델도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하지만 맥스 모델만 가장 10,000을 넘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숫자로 조금 말씀드리면 스텔스가 사실 지금 일반 모델도 9000대 중반까지는 올라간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네네.
그러면 오케이, 한번 스탠다드 모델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스펙은 어떻게 되고 있죠?
스펙은 지금 65g 텐세이 블랙 limited stock 샤프트를 끼고 있고요.
네.
그리고 헤드는 동일하게 10.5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0.5도. 네. 이번에도 완전 힐이었어요.
Low heel입니다.
완전 low heel. 확실히 맥스보다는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low heel에 맞았을 때.
Low heel.
조금 더 low heel이었긴 하지만 볼 스피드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거리가 조금 차이가 나니까, 그쵸?
네, 여기서 스핀 양이 좀 달라지게 됐고요.
그리고 launch angle도 발사각도 좀 달랐고.
런칭 발사각도 엄청 낮게 지금 나왔네요.
네, 다시 한번 제대로 쳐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셔야 되니까. 이번엔 또 high toe. 와, 관역성 모델 <laughs> 관역성 테스트하기 딱 좋은 샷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는 좋은데요?
요거 좋아요. 일반적으로 왼쪽으로 말렸, 뭐, 예, 그렇게 high toe는 아니고, 어우.
그렇게 high toe는 아니네요, 그렇죠? 느낌상은 되게 high toe라고 느껴졌거든요.
아, 네네네.
한 가지 제가 이제 사실 저희가 Qi10의 이 영상을 먼저 보시겠지만 밖에서도 좀 쳐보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소리가 스텔스보다 좋아진 것 같아요.
네네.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어떤 부분에서 더 좋아졌다라고 하냐면 이 스텔스만의 그 탱탱볼 느낌이 분명히 있으면서도 조금 더 맑은 소리, 조금 더 하이 피치의 소리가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약간 타이타니움의 소리와 좀 흡사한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청량한 느낌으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되게 청량한데 탱탱볼 같은 타구감이 있어서 조금 또 페이스의 중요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고충 중에 하나가 이 페이스가 깨지는 경우는 많이 없다고 들었는데 빠지는 경우가 좀 있었다 그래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 구조상 접착제로 앞에를 붙여놓은 거라 세게 이제 치시는 분들, 예.
그렇죠. 저는 아닙니다.
<laughs> 세게 치시는 분들 위주로 이 앞에 카본 페이스가 빠지는 경우들이 발생을 했다고 해요.
<laughs> 네.
그게 뭐 전체 뭐 한 1%라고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린 양을 감안했을 때는 꽤 많은 양일 수 있어요.
굉장히 큰 말, 예.
네네네. 그런 것들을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테일러메이드에서 좀 이제 감안을 한 게, 페이스는 소프트하고 프레임은 너무 딱딱하다 보니 그러니까 두 개의 재질의 충돌이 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프레임 자체도 조금 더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이 임팩트를 할 때 페이스와 함께 같이 bend가 돼서 휘어져서 반동을 줄 수 있는 이런 걸로 해가지고 페이스가 빠지는 그런 경우들을 좀 더 방지하겠다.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새로 만들어진.
아, 이번에도 low heel인데 페어웨이는 우선 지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지금 계속 동일하게 한 97마일 정도의 클럽 스피드로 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거리는 줄어드는 것 같네요.
아, 네네. 많이 줄어드네요.
네, 아우, 그렇게까지 많인가요?
<laughs> 30야드 줄어드니까.
<laughs> 그렇네. 한 30야드니까. 이게 맥스와 차이 또 다른 건 모르겠지만 launch각이 지금까지 보기에는 맥스랑 좀 많이 차이가 나요.
예. 네. 그리고 그 백스핀의 편차를 보셔도.
스핀이요? 편차도. 근데 제가 몸 풀 때는 사실 이게 제일 잘 맞았거든요.
네네네.
조금 부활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거리는 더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케빈님은 여기에서 이 드라이버가 요번 모델 중에서 제일 좋다고 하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가장?
네네네. 저희가 오프닝 할 때 처음에 말씀드린 이 스피드의 관용성을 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대표적인 사례가 이 스탠다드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맥스 모델은 관용성을 최대로 넣었지만 그 스피드를 예전의 스텔스만큼 살리지 못한 느낌이 저는 강하게 받았고, LS 모델은 이따 쳐보시겠지만 관용성을 그다지 많이 넣었다고 보긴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이거는 선수용이고 이거는 workability를 감안한 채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스탠다드가 잘 믹스된 그런 모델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너무 좋은 피드백인데요. 비거리에 관용성을 더한 가장 적합한 모델이다. 물론 만을 이루진 못했지만 가깝게 간 부분에 있어서는 관용성도 좋아졌고요.
그렇죠.
우선 잘못 맞은 샷이랑 잘 맞은 샷이랑 비거리의 차이는 조금 있지만 페어웨이 안착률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한 번 더 쳐보고 LS 또 타이거 또 드라이버 아닙니까?
네. 아, 타이거와 로리.
로리. 네, 또 한번 쳐봐야겠죠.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치기가 편해요. 물론 맥스에서 와서 좀 덜 편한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치기가 편하고 계속해서 동일한 10.5를 쓰면서도 이 발사각이 조금 낫네요.
예, 발사각이, 예, 맞습니다.
맥스보다는. 그게 지금 딱 보이고 한번 LS 모델을 빨리 한번 쳐봤으면 좋겠어요.
예. 네.
오케이, 이제 LS를 잡았는데 확실히 스텔스 2를 잡았다, 스텔스 2 플러스를 잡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비슷한 모습이에요. 위에서는.
네네.
물론 이게 맞아요.
쉐입은 거의 동일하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위에 요게 없는 것 뿐이지.
네네네.
LS의 또 요 무게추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텐데 저희는 사실 이 무게추를 유용하게 잘 쓰거든요.
네네.
피팅을 하다 보니까 맞으시는 타점에 있어서 무게추를 좀 바꾸긴 하는데 스텔스 2 플러스를 보면 이게 밑에까지 쭉 내려가고 하는데 여기서 보기에는 요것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까지도 무게추가 쭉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네네네. 네네네.
요거를 막아놓은 이유는 aerodynamic, 스윙 스피드, 내려오는 스윙 스피드를 여기에 슬롯이 있으면 아무래도 공간이 있으면 조금 공기 저항이 되다 보니까 가려놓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너무 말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스텔스 2 플러스까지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네네네. 네, 참고로 앞에 그 무게추는 18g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너무 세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숫자가. <laughs> 네, 한번 LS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구 음도 확실히 딱딱해졌다.
묵직하네요. 예, 예.
이 세 개의 타구 음도, 세 개의 모델의 타구 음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스핀, 와, 1400.
와, 1400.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예, 예.
아, 이번에도 로우 힐. 똑바로는 잘 가네요. 똑바로는 잘 가는데
볼스핀 진짜 좋다.
볼 스피드가, 맞아요. 볼 스피드가 스텔스 2 플러스도 볼 스피드가 거의 제일 잘 나왔잖아요, 작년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볼 스피드는 계속 잘 나오는 게 보일 수 있고, 확실히 멀리 보내시려면 이 LS 버전이 좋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네네.
아, 이번에도 로우 힐.
로우 힐.
확실히 조금 좀 하이 위에 맞은 느낌이에요. 하이 위쪽으로 맞은 느낌인데 이게 제가 조금 힘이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클럽 스피드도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한번 근데 클럽 그 볼 스피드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확실히.
네. 네네. 맞습니다.
오케이.
어우.
오, 요걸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왜냐면 물론 오!
<laughs>
와!
오, 좋아요.
와!
와.
275. 가운데 맞으면 확실히 많이 가네요.
클럽. 아, 그렇죠.
예.
예.
여러분 비거리가 고민이시라면 요거 하시고 여러분 가능성은 포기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스텔스나 스텔스2를 사용하시는데 난 방향에는 전혀 이슈가 없다 라고 하시면 LS 가셔도 됩니다.
<laughs> 오, 가세요. 가세요.
네. <laughs>
가세요. 확실히 여러분 275야드 나왔고 클럽 스피드가 그렇게 높아진 것도 아닌데, 그죠?
그렇죠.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치는 사람 입장으로서 맥스 치기 쉽고 기본 기본이고 LS는 치기 어려운데 멀리 가고 요렇게 딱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럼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타구감과 타구음, 느낌 이런 모든 것들이 딱 그렇게 나뉘어져요. 네, 숫자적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요?
숫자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스탠다드 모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스탠다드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용성과 스피드 뭐 다 좀 볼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launch각이나 스핀 양이나 거리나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예상하는 수치로 딱딱 떨어지게 나옵니다, 실제로.
그렇죠.
근데 거기서 맥스로 봤을 때는 맥스가 이제 관용성을 더한 모델인데 그 관용성이 좋다 보니까 이게 미스 샷과 정타 맞은 샷에 그 스핀의 편차가 크지 않았어요.
네.
그 뜻은 뭐냐면 볼 스피드와 이 launch각을 동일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다. 그 대신에 거리는 한 1, 20야드 정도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 그럼 굉장히 큰데요?
네네. 그렇지만 안 죽는 게 우선이니까.
오. 아, 안 죽는 게 우선이면 맥스로 가시면 되겠구나.
예. 맞습니다.
네.
나는 이게 뭐 슬라이스나 훅이 너무 심하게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 그리고 LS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뭐 방향성에는 문제 없어. 그러니까 나는 거리가 좀 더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LS 추천드립니다.
아, 너무 좋은 정리였던 것 같아요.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금 신제품이 나오고 또 많은 비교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저희 예스골프 채널 구독하시면 그러한 것들을 비교도 하실 수 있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